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겨낼 자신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를 한 번 더 다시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행운을 빌어줘요. 웃음을 보여줘요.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굿바이. 뒤돌아서지 마요. 쉼없이
저 충남 예산이요. 전 대구에서 왔습니다. 저 김해요.
저요 울주군이에요.
저희 청년 울산 대장정은 울산뿐만 아니라 전국에 약 1000명가량의 그 대학생 지원자들을 모집해서 최종적으로 154명의 대학생들을 모집을 해서 9박 10일간 울산의 전역을 다니면서 울산의 아름다운 곳들을 홍보하고 알려주는 그런 행사입니다.
여러분의 대장정을 향한 열정과 의지가 얼마나 뜨겁고 강렬한지.
선! 서! 나는 2018 청년 울산 대장정에 참가하여 조국 근대화의 메카에서 청년 울산 대장정!
네, 약간 긴장되고 기대도 됩니다. 화이팅!
힘들 거 각오하고 왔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겨낼 자신이 있습니다.
자, 뒤로 돌아! 소장들의 멋진 응원 댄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적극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렇지! 자! 네.
알겠습니까? 네! 목소리 크게 합니다!
네! 반보! 하나, 둘, 셋! 빨리 뛴다, 빨리! 3열 뛰지 마, 뛰지 마,
천천히, 천천히.
앞에서 천천히 가줘야지.
저희가 장마철도 있고 이제 도로가로 나가다 보니까 도로는 이제 차도 옆으로도 걸어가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한테 일단 피해가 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그 도로를 좀 안전하게 건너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시원은 한데 너무 싫어요. 아닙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고됐습니다. <laughs> 고됐는데 그 조원들이 되게 열심히 하는 조원들 만나서 네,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 저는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인연들을 얻어가고 싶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를 한 번 더 다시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즐기는 거야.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
울산 대장정을 마친 스스로가 정말 자랑스럽고 칭찬해주고 싶다고 썼어요. 왜냐하면 엄마가 처음에는 이게 막 스펙에 도움이 되는 일이냐, 막 너한테 어떤 도움이 되냐, 굳이 그걸 왜 해야 하냐 이렇게 반대를 하셨었는데 아까 잠깐 이제 문자가 온 거를 봤는데 다들 기피하는 일에 내 딸이 도전한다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또 응원하는 메시지를 보내놓으셔가지고 좀 마음도 풀리고 더 힘을 얻은 것 같아요.
조금씩 나를 잃어가고 있어. 여기가 난 어딘지 모르겠어. 자, 떠나야 해. 길을 나서야 해. 계단 조심! 계단 조심! 가는지 몰라도 어디서부터 난 잘못됐을까. 모든 건 내 맘 같을 수 없잖아.
네, 16년도랑 17년도 그리고 올해 세 번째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유로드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어떻게 보면 청춘을 이거와 함께 했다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엄청 힘들지만 끝나고 나면 많은 사람들도 얻어갈 수 있고, 우리가 평소에는 잘 느끼지 못했지만 엄청 소중하고, 그 다음에 예의 범절, 그 다음에 그런 걸 사소한 걸 얻어가면서 저도 알게 모르게 제 자신을 한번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잘 맞습니다.
완전 맛있어요. 이거 얼마나 맛있어요? 이거 얼마나 맛있어요?
완전 상쾌한 맛이에요.
저 울산 살아서 많이 봐왔던 풍경이긴 한데 또 이렇게 걸으면서 보니까 또 색다르더라고요. 아침에 상쾌한 공기? 좋았어요.
짙푸른 봄이 돌아오면 따가운 그 햇살 아래서 만나리라. 우리들은 손꼽아 기다린 날처럼 일렁이는 축제의 풍경, 춤추는 나뭇잎 아래서 만나리라. 우리들은 부푸른 마음을 감추고.